안녕하세요. 증권사 출신 송이사입니다. 자, 오늘 엘에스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엘에스 하면은 뭐죠? 자, 지주사인데 그 자회사를 보셔야 됩니다. 전선, 에너지, 전력기기를 자회사로 지금 두고 있고요. 자, 지금 전선, 에너지, 전력기기에 해당되는 게 뭐죠, 여러분들? 다 에이아이 산업이랑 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인해서 전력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죠. 전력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고, 여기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전력 수요가 뒷받침되려면은 전선, 에너지, 전력기기가 뒷받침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구조적인 성장이 가능한 자회사를 두고 있는 게 바로 엘에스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모멘텀을 갖고 있다 보니까 최근에 어때요? 급등 나왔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지주사다 보니까 정부 정책 수혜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뭐죠? 대주주 양도세 완화 기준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엘에스 같은 경우는 대응만 잘하면은 충분히 우리가 앞으로 수익 실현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요. 자, 엘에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이게 좀 중요한데요. 자, 대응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초부터 지금까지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요. 연초에 얼마였죠? 구만 원이었습니다. 구만 원. 그죠? 구만 원이었고, 지금 엘에스는 중장기적으로는 성장 모멘텀이 있어요. 중장기적으로. 그쵸? 중장기. 근데 단점이 뭐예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시간. 아, 중장기적 모멘텀 뭐가 있냐면은 아까 이제 전선, 에너지, 전력기기를 말씀드렸는데 지금 미국향 수출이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예, 북미 수출이 확대가 되고 있고, 특히 이제 엘에스 자회사 중에 엘에스 전선이라고 있어요. 전선. 그렇죠? 얼마 전에 해저 케이블 또 수주에 성공을 했습니다. 해저 케이블. 이게 단순히 그냥 바닷속에다가 전선을 박는 게 아니라 이거는 기술 진입 장벽이 높아요. 그러니까 기술력 좋은 회사들은 많이 갖고 있어요, 엘에스가. 근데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괜찮다라는 거죠. 단기로 봤을 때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예. 자, 그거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초에 얼마였죠? 구만 원이었습니다. 구만 원. 그죠? 자, 그러면서 칠월달에 얼마 가요? 이십이만 원 가요. 그죠? 최소 못해도 백삼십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합니다. 그죠? 지금은 얼마예요? 십팔만 원. 아직도 연초 대비했을 때는 두 배가 높아요, 주가가. 그죠? 두 배 이상 상승한 주가죠. 그래서 지금은 가격 메리트가 없어요. 가격 메리트가. 네. 오늘 제가 엘에스를 분석해드리고 있는데 엘에스를 지금 사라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 네, 절대 아니에요. 자, 얼마 전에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 백이십이 평선에서 십오만 원 구간이죠. 그리고 다시 한 반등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의미가 없어요. 왜 의미가 없냐? 거래량이 없습니다. 거래량이. 그죠? 지금 거래량이 전혀 없어요. 거래량이. 지금 칠월 일일 고점이었죠. 고점이 어땠어요? 그나마 거래량 터졌고 유월에도 계속 상승할 때 거래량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거래량이 없어요. 그래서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어때요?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파랑색. 그쵸? 예, 음봉을 마감을 했고, 이 얘기는 뭐냐면은 매수세보다 매도세가 더 강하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저는 엘에스 갖고 계신 분들은 최근에 칠월달 고점에 사신 분들 아니면은 지금 수익권이실 거예요. 그쵸? 예.
오, 이제 앞전에 요 구간, 그러니까 십만 원, 십이만 원대 사셨 분들, 사신 분들은 수익이 크실 거고, 최근에 잡으신 분들은 수익이 좀 작으실 텐데 그래도 수익권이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지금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약간 비중을 축소하세요. 여러분들 비중을 줄이셔야 됩니다. 예, 비중 줄이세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거래량이 없으면은 위험해요. 언제라도 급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부의 정책 수혜 기대감은 이미 연초부터 계속 꾸준하게 반영이 되고 있어요. 예. 그쵸? 반영됐다가 차익 매물 나오고 지금 기술적으로 반등을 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비중을 좀 줄이시고요. 지금은 무작정 갖고 있는다고 올라가는 장세는 아니에요. 지금 코스피가 삼천삼백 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그죠? 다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죠? 자, 지금 선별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기회비용을 일단 만드셔야 돼요. 기회비용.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은 이거를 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어떤 종목을 사야 되냐? 제가 저번 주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자, 노란봉투법이 얼마 전에 통과가 됐어요. 그죠? 통과되면서 로봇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전망이 나왔죠. 이날 제가 장 초반에 뭐 드렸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드렸죠. 이날 당일 우리 십이 퍼센트 수익 실현했죠. 그죠? 이렇게 시장 안에서 관심 있는 업종들 안에서 움직여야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야 돼요. 그죠? 자, 이런 관점으로 봤을 때 제가 저번 주에 뭐 드렸죠? 에이아이 두 종목 드렸죠. 그리고 반도체 두 종목 드렸습니다. 그죠? 예. 자, 오늘 반도체 한 종목 수익 실현했죠. 뭐죠? 한미반도체죠. 예. 한미반도체 오늘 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했죠. 저번 주에 사서. 그죠? 그러니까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제가 내일은 자율주행 한 종목, 자율주행, 그죠? 또 하나는 저평가 방산 종목을 한 종목 드릴 거예요. 그죠? 자율주행은 지금 미국 빅테크 기업이 계속해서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 트럼프 행정부에서 규제를 풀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연말까지 지금 이제 상승 랠리가 지금 예상이 되는 종목이고, 하나는 저평가 방산이에요. 실적이 너무 좋은데 주가가 아직 바닥권입니다. 이런 종목을 제가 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 삼 년 연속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충분히 돈 버실 수 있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상한가 종목 무료 신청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증권사 출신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저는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지금 삼 년째 무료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일단 종목을 두 개로 나눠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핵심 공략주입니다. 핵심 공략주는 무엇이냐? 어느 정도 저희가 비중을 실어서 들어가는 종목들인데 보통 저평가 상태의 종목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게는 백 퍼센트, 많게는 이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바라보고 들어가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제가 단기 공략주라고 드리고 있는데요. 단기 공략주이기 때문에 수급을 중점적으로 파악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 종목들 하나씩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여러분들한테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거는 핵심 공략주인데요. 핵심 공략주 대표 종목 뭐 있죠? 바로 현대건설 있습니다. 자, 현대건설 제가 얼마에 드렸죠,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현대건설은 제가 사월 팔일 날 드렸습니다. 그쵸? 자, 사월 팔일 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 관심에서 멀어져 있을 때 제가 드렸는데, 자, 사월 팔일 언제입니까? 사월 팔일이라 하면은 요 날이죠. 자, 사실 거래량도 그렇게 크지가 않았습니다. 미리 드렸는데, 자, 요 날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사월 팔일 날 시가가 삼만 오천 원, 종가가 삼만 육천이백 원 왔다 갔다 할 때 제가 삼만 오천오백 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매수가도 좀 넉넉하게 드렸죠. 삼만 육천 원 이하에 매수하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얼마까지 갔습니까? 팔만 오천 원까지 갔습니다. 팔만 오천 원까지. 그쵸? 자, 요 사만 원대도 안 되던 삼만 오천 원에 드렸어요. 제가 삼만 오천 원. 그죠? 삼만 오천 원에 저희가 매수하고 나니까 뭐가 들어와요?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됩니다. 그쵸? 몇 프로 수익 냈습니까? 정확히 백삼십구 퍼센트 수익을 내드렸고요. 자, 실제로 이 백삼십구 퍼센트 수익을 다 기록하신 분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강조드린 건 뭐냐면은 저평가 종목을 미리 공략하는 게 가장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이 한 종목만으로 백삼십구 퍼센트 수익 내신 분이 있습니다. 그쵸? 자, 여기 보시면은 오백십구만 원 버신 분이 있어요. 그쵸? 제가 사월 팔일 언제 문자 드렸죠, 여러분들? 열 시 삼십구 분, 열 시 사십일 분에 정확히 매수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쵸? 저기 자세히 보시면은 문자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한 종목만으로도 오백십구만 원 버신 분이 있어요. 이런 게 이제 공략주입니다. 저평가 상태에 미리 진입하는 것을 우리가 공략주라고 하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제가 공략주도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단기 공략주는 무엇이냐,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공략주 종목 뭐 있죠? 최근에 하이드로 리튬이 있었습니다. 그쵸? 하이드로 리튬 언제 드렸죠? 칠월 십팔일 날 제가 오전 이십, 어, 아홉 시 이십팔 분에 추천드렸고, 그 다음에 아홉 시 삼십 분에 매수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쵸? 제가 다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문자를 드리고 있어요. 여기에 맞춰서만 대응하시면 되거든요. 칠월 십팔일 언제죠? 칠월 십팔일 요날입니다. 네. 요날 이제 대량 거래가 들어온 날인데, 자, 이날 보시면은, 자, 시초가 얼마죠? 천삼백사십 원. 그 다음에 상한가 가가지고 천육백팔십칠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얼마에 지금 매수를 잡아드렸냐, 잡아드렸냐면은 아홉 시 삼십 분에 정확히 천육백오십 원 이하에 매수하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그 다음날에도 이제 상한가 가요. 그 다음날 이제 우리가 매수하고 나고 이날 상한가 가고, 그 다음에 윗꼬리가 크게 달리는데, 윗꼬리가 크게 달리면서 얼마까지 가냐, 이천팔백 원 부근까지 가요. 그쵸? 이거 보시면은 이천팔백사십 원까지 가요.
이천팔백사십 원까지 가고, 제가 정확히 여러분들한테 천육백 원대에 매수를 잡아드리고 이천오백 원 부근에서 매도를 드렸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정확히 수익이 얼마나 났습니까? 하이드로 이 한 종목만으로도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그죠? 이런 게 이제 단기 공략주예요. 이거는 보시면 이, 삼 일 만에 이렇게 우리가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단기 공략주다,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그쵸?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리튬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최근에 삼천육백 원까지 갔는데, 우리는 이제 조금 짧게 수익 실현했어요. 천육백 원에 매수 잡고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이천오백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쵸? 이런 게 이제 단기 공략주입니다. 단기 공략주. 그쵸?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A부터 Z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세하게 제가 문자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하이드로 리튬 단기 공략주라고 명시를 해드려요. 그쵸? 한 종목 매수 예정입니다. 칠월 십팔일 날 정확히 문자 드렸죠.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 핵심 공략주면 핵심 공략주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단기 공략주는 이렇게 단기 공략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나는 단기 공략주만 하고 싶다 하시면은 단기 공략주만 사시면 됩니다. 그죠? 이해하셨죠? 자, 제가 정리해드리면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크게 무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는 핵심 공략주라고 해가지고 저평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대표 종목이 바로 현대건설. 그쵸? 최근에 이 한 종목만으로 오백십구만 원 버신 분이 있습니다. 수익률 백삼십구 퍼센트 기록을 하셨고요. 상승 직전의 종목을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사공오 칠팔칠육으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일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아침, 점심, 저녁 제가 실시간으로 직접 체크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최대한 빨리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가 핵심 자료도 드리고 있습니다. 핵심 자료는 무엇을 드리냐? 급등주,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추가로 유망 테마까지 더해져 있는 파일을 드려요, 제가. 그래서 핵심 자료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사공오 칠팔칠육으로 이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쉽죠? 숫자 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내가 가진 종목을 종목 상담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종목명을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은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그냥 종목명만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한 가격 대응, 업종 분석, 실적 전망까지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종목 분석하는데 보통 한 삼십 분 정도 걸려요. 그것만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 상담 그리고 상한가 직전의 종목도 제가 무료로 문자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칠사공오 칠팔칠육 번으로 문자 하나씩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직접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아침, 점심, 저녁, 새벽, 뭐 평일, 주말, 공휴일 제가 항상 이십사 시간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여러분들이 문자로 저한테 신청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 최대한 빨리 신청하시는 게 그만큼 많은 정보를 얻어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많은 내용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주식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포커스를 두냐에 따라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손실로 마감을 할 수 있는데, 제가 A부터 Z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최대한 빨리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